회복이 안 되는 이런 경험 많이 가지셨죠. 이게 번아웃인지 우울인지 간단하게 오늘 한번 알아볼게요. 중년이 되면 몸보다 마음이 먼저 꺼지는 순간들이 많죠. 번아웃의 핵심은 극심한 피로, 감정이 무너지고 일, 사람, 나 자신에게 냉소적으로 변하고 사소한 일에도 짜증, 위기감이 오고 무기력 폭발, 일과 관련된 영역에서 먼저 무너집니다. 하지만 포인트가 있어요. 일을 벗어나면 그럭저럭 일상은 유지합니다. 가족, 취미에도 반응이 남아있고요. 자, 그럼 우울은 하루 종일 기분이 가라앉고 의욕과 즐거움이 거의 사라지고 삶 전체가 회색빛이고 자신에 대해서 가치감이 저하되고 이렇게 사는 게 무슨 의미지?
삶의 의미가 무엇일까? 삶의 의미가 무엇일까?
라는 생각을 하죠. 일이 아니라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게 우울입니다.
삶의 의미가 무엇일까?
휴식을 해도 원복이 안 됩니다. 회복이 안 됩니다. 자, 번아웃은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일이 나를 망가뜨린다. 우울은 삶 자체가 버겁다. 현실에서는 겹쳐서도 많이 일어나요. 정확히 구분, 구분하는 것보다 지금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가 더 중요하죠. 중년에 번아웃이 오면 다 지나가, 참으면 돼. 이러다가 우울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몸에 신호가 오면 쉬거나 속도 조절을 하거나 전문가를 찾아서 필요하면 마음의 진료가 필요합니다. 짐은 중년의 우울은 열심히 살아온 증거입니다. 그동안 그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낸 증거입니다.